무선 진공청소기 알리 탑쓰리 가성비 해외 직구. 이 제품은 무선 handheld 진공청소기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무선 디자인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백오십 와트 듀얼 모터 덕분에 먼지를 쉽게 제거할 수 있으며 엘이디 조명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좋습니다. 또한 헤파 필터를 사용하여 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성능이 뛰어나며 영 점 오 리터의 먼지 상자 용량도 꽤 적당해 자주 비울 필요가 없습니다. 디자인 또한 슬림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정용으로는 물론 차량 청소에도 유용하게 쓰고 있다고 하니 다재다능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이 무선 청소기는 가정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뷰처의 휴대용 무선 진공 청소기는 정말 기대, 특히 반려동물 털 제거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삼십팔 킬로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카펫과 단단한 바닥에서 모든 먼지와 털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오 리터의 먼지컵은 충분한 용량으로 청소 중에 자주 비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줄어듭니다. 헤파 필터를 사용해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걸러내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배터리 수명도 한 시간으로 적당해 중간 크기의 공간을 청소하기에 충분합니다. 무게가 삼 킬로그램 이하로 가벼워서 이동이나 보관이 용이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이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뷰처 진공청소기는 실용성과 효율성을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브이십사 무선 handheld 청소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먼지와 진드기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죠. 이십팔 킬로파스칼의 흡입력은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도 충분하며 자동차 청소에도 아주 유용합니다. 팔 인 일 기능이 다양한 노즐을 제공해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방진컵 용량도 일 점 이 리터로 넉넉하여 자주 비울 필요가 없고 무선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며 가벼운 중량 덕분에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 조절 가능한 진공관은 사용자의 키에 맞춰 조절 가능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종합적으로 브이십사는 효율적이고 강력한 청소 솔루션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